네, 오늘 시간 우리 삼 일 밤 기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사십사 장 칠 절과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석절입니다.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를 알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매일 성경 본문에 의거하여 지난 본문이지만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좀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예레미야서가 거의 막바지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간헐적으로 보았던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오직 하나입니다. 소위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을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죄악 가운데 거해 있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악의 자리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들을 간절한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준엄한, 준엄한 심판이 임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약속과 긍휼을 통해 복이 그들에게 다시 다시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보면, 이게 어찌 보면 예레미야서의 주제인 거죠. 아무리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불순종의 자리에 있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고 돌이키면, 할렐루야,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준엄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의 역할을 누가 감당했느냐? 눈물의 선지자인 예레미야가 감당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심판이 임한다는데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의지하고 싶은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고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순순히 돌이키면 좋은데 그렇게 돌이키는 사람은 별반 없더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이들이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통해서 눈이 멀고 귀를 닫아버림으로 말미암아 예레미야를 감옥에 집어넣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어졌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예레미야도 그런 순간을 맞이했음을 우리가 이미 예레미야서 십이 장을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가끔 하는 생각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게 무엇이냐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돌이킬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감옥에 잡히는, 가두게 되는, 갇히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세상의 모든 복을 다 받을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힘들어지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더 많아지고 악인이 형통되어지는 것 같은 어떤 세상을 만날 때 예레미야와 같은 현실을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더라고 하는 것이요. 그런데 예레미야, 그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인 예레미야도 그런 어떤 현실을 맞닥뜨렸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그렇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자기의 연민에 빠지기도 하고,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죽음에 스스로 굴복하려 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유의 소명을 버리고 그저 예루살렘의 한 주민으로 죄악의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죄악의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그 남유다 사람들과 같이 주저앉으려 했던 예레미야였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메신저로, 메신저의 역할을 감당하며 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과 삼 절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더라고요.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마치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주께서 그들을 심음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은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은데 마음은 딴 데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꺼내는 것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 메신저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어려웠으면, 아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 대접받고, 그렇죠, 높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옥에 갇히는 구박을 받고, 그렇죠, 반역자라고 하는 누명을 씌워줘야 되는 어떤 그 예레미야가 했던 말이 뭐냐면, 그 선지자 예레미야 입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양을 잡으려고 끌어낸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다 대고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뭐라고 응답하셨느냐면, 예레미야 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사람들과 경주에서도 이렇게 피곤해하며 앞으로 말들과는 어떻게 경주하겠느냐. 사람들과의 경주에서도 이렇게 피곤해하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그 예레미야를 보면서 위로하시기는커녕 앞으로 말들과 어떻게 경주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주신 사명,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지금도 그렇게 어려워하고 힘들어한다면 앞으로 더 많은, 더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고 이야기하시면서 평온한 시절에도 정신을 가누지 못하면 앞으로 고난의 홍수 때에 요단강처럼 물밀듯 닥쳐올 때는, 올 때는 어떻게 하려냐라고 주님이 오히려 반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속내를 보시는 거죠. 도대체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남유다 백성들처럼 적반하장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악으로 가득 찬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니? 그렇게 물으시는 것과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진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말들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조그만 일로 인하여 낙심하고 주저앉는다면 그들과 하나도 다를 게 없잖아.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를 위로하는 듯 하면서도 책망하시고, 책망하시는 듯 하면서도 격려하고 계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신앙을 지킨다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할렐루야, 교회 이전 감사 예배 때 권면을 주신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의 날개를 활짝 펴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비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것처럼 말과 함께 힘차게 달려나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말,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 이 이스라엘이 애굽을 의지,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포로가 되라고 하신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몇 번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가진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애굽과 결탁하여 바벨론을 막아낸다는 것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바벨론의 침략에 맞서서 장렬하게 전사하는 사람이 애국자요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애굽과 결탁하고 힘을 합치는 것은 네 생각이라는 거예요. 너희, 너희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달랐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애굽과 손을 잡는 자는 영원히 멸망할 것이요 바벨론에 투항하는 자들은 목숨을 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비록 그들의 죄를 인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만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통해 바벨론에 항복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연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다듬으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은 다시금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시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던 그 뜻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경고도 통하지 않습니다. 돌이키기 위한 모든 수단과 방법은 백약이 무효일 정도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마치 집안의 사춘기 아이들이 부모님의 말을 진짜 뭐라고 얘기를 해도 듣지 않고 귀를 닫아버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일어난 것일까? 본문의 예레미야 사십삼 장 칠 절, 사십사 장이잖아요. 사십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니라.
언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발생되는 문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발생되는 문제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듣지 않으려고 하고 따라 살지 않으려고 하는 게 문제가 되어, 문제의 발단이 되는 거예요. 문제의 어떤 시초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필요 없고 지금 당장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거죠. 왜? 삶이 두려우니까. 그 두려움을 피하려고 길을 찾는 게 무엇이냐? 바로 우상숭배라는 우상숭배. 근데 여러분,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우상숭배를 너무나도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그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냐면, 제가 왜 본문 칠, 사십사 장 칠 절을 제가 읽었느냐. 여러분 사십사 장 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응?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상숭배를 하는 일은 영혼을 파는 것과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영혼까지 팔아서 되겠습니까? 육을 위하여 영을 팔아먹는 것, 육체의 소욕을 위하여 영혼을 죽이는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예배를 강조하는 거예요. 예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예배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 예배는 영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믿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말은 그 영을 살리는 일이란 말이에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까? 음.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믿습니까? 예배를 드리면 뭐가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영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강조하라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예배 나오라고 그냥 뭐 강조하고 또 이 자리를 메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듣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할렐루야, 그 영혼이 든든해지는 줄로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뭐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그랬잖아요.
가장 먼저가 뭐예요? 영혼이 잘 됨같이. 믿습니까? 영혼이 잘 돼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거꾸로 내 몸이 강건해지면 영혼이 강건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몸이 강건해지면 여러분 죄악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회가 줬음에도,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말을. 송구한 표현이지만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하지만 지멋대로 행하다가 말씀을 멸, 멸시하다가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더라고 하는 거죠. 왜? 육신이 강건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몸을 좀 아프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좀 곤란한 지경에 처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시험에 들게 만들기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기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어떤 기회에? 돌이키게 하기 위한 기회인 줄로, 그 영혼이 잘 됨, 잘 되는, 그 영이 살아나도록 그런 하나님의 어떤 기회를 여러분 주시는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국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십오 절과 십구 절에 보니까 이들이 육신이 강건해지니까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했다 그래요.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했다는 말이 뭐예요? 우상숭배했다는 거야. 우상숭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만국 가운데 가장 연약한 그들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하나님의 성민으로 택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영혼이 망가지는 거예요. 영혼을 팔아먹는 거예요. 영혼을 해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번에 여러분 그거 보셨어요? 올림픽 지금 한창이지만 우리 양궁에서 뭐 금메달 몇 개 땄잖아요. 물론 양궁에서 금메달 몇 개 딸 때 그 육신도 탄탄하고 힘이 좋고 활시위를 땡기는 어떤 그 뭐랄까 이 강력한 어떤 뭐가 있어야, 파워가 있어야 되겠지만, 그런 힘이 있다고 하더라도 영혼이 든든하지 않으면, 그래서 심장이 쪼그라들어서 이게 막 달달달달 떨리면 아무리 힘이 좋은 외국 선수들 여러분 팔 점, 칠 점 막 쏘잖아요. 영혼이 강건해. 그래서 올림픽 정신이 뭐예요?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뭐 정신이 깃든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건강한 육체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최후의 통첩이 무엇이냐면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무슨 의미죠? 말씀을 듣는 그 순간이 아무리 늦은 순간이라고 할 때도 늦은 순간은 없어요. 믿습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들려지면 들으시는 그 순간 여러분 돌이키면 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살아나는 거예요. 회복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설교를 통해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닌 들어야 할 말, 믿습니까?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들어야 할 말을 들어야 하는 줄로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 내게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영이 살아나고, 믿습니까? 회복되어 진리를 따라갈 때 예레미야와 같이 잠든 영혼을 깨우는 눈물의 선지자가 될 수 있고요. 이 죄악된 세상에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빛이 그 안에 들어가고 주님의 사랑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귀한 역사를 우리가 이뤄갈 수, 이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비록 십자가 짐 같을 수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걸어 들어가는 우리 큰사랑교회의 권속들이 되시고 오늘 이 삼 일 밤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남김없이 후회 없이 후퇴 없이를 외치며 애굽으로 향하려던 그 발걸음을 멈추고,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주님을 향해 다시금 달려가신다면 세상의 소망이 끊어진 바로 그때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실 것이고 우리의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세상을 힘차게 살아갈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힘으로 믿음으로 새로운 한 주, 아니 남은 한 주도 여러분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